스프런키 스카이의 모든 것! 스카이는 가장 어린 캐릭터로 스프런키 마을의 귀염둥이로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스카이의 연주 소리인 오르골 소리는 아름다우면서도 슬프게 들리는데요. 가장 어리지만 호러 모드에선 가장 잔인한 모습을 보여주는 반전 이미지의 인기 캐릭터 스카이. 그래서 CToons이 준비했습니다. 스카이 스페셜 영상. 이번 스카이 스페셜 영상에서는 스프런키 모드에서 스카이 부분만 쏙쏙 뽑아 감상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럼 스프런키 모드별로 다른 스카이의 모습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시작해볼까요? Phase 1 스프런키 오리지널 모드의 스카이부터 살펴보죠. 스카이는 곰의 모습을 한 하늘색 캐릭터입니다. 시니컬한 표정과 달리 맑은 오르골 소리를 내죠. 모두가 그를 파란색 젤리 곰으로 혼동하기 때문에 그는 불만스러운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이는 14살로 작중 유일한 미성년자라고 합니다. Phase 2 오리지널의 호러 버전입니다. 몸 이곳저곳이 쇠막대로 뚫린 모습이 되며 좀 더 단순하면서도 음산한 분위기의 오르골 소리를 냅니다. Phase 3 스카이입니다. 눈이 이상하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연주 소리도 이상하네요. 듣기가 좀 힘든데요. 전에는 정말 좋은 소리를 냈었는데 이번 모드에선 기괴하고 들을수록 무섭습니다. 스카이의 현재 상태는 감염입니다. 변한 이모티콘 모양도 소름 돋는 눈동자네요. Phase 4 스카이입니다. 막대기 3개가 한 부분에 집중적으로 꽂혀 있습니다. 머리는 약간 기울어져 있으며 눈이 빨갛게 충혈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피아노 연주 소리로 들리는데요. 스카이를 잘 보면 중간에 glitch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 순간에 스카이를 내렸다가 다시 올리면 계속 glitch 현상이 있는 채로 연주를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속 저런 상태로 보니 더 무서운데요. Phase 5 스카이입니다. 그는 14살로 어린 나이에 죽음을 맞았다고 합니다. 머리 위쪽이 뚫려있고 하얀색 막대기 3개가 꽂혀있습니다. 눈 하나만이 얼굴 중앙에 자리 잡고 있고 입은 뻥 뚫려 생명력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스카이가 굉장히 고통에 몸부림치는 듯이 보입니다. 음악 유형은 키보드. 스프런키 Phase 7 스카이입니다. 15만 471살입니다. 그의 머리와 몸통에 여러 개의 막대기가 관통해 있습니다. 스카이는 이 엄청난 고통을 다 느끼고 있고 고통에 대한 분노로 인해 다른 스프렁키들을 공격한다고 합니다. Alive 모드의 스카이입니다. 사망 상태인 스카이의 생존 모드는 어떤지 볼까요? 위에 빠져나온 머리 부분을 빼면 모두 붕대로 칭칭 감고 있네요. 연주 소리가 오르골 소리로 돌아왔습니다. 패러디박스 모드의 스카이입니다. 그는 14살입니다. 귀 밑에 보면 방울 같은 귀걸이가 달려있는데 스카이는 이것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 방울이 울리면서 아름다운 소리를 내고 있는 것 같죠? 파란색 목도리도 정말 잘 어울리네요. 스카이는 수줍은 성격이라고 합니다. 가서 귀엽다고 말해주고 싶네요. 부패 모드 3 스카이입니다. 스카이는 감수성이 예민하고 음악적인 감각이 뛰어납니다. 그는 온화하고 따뜻한 캐릭터인 것이죠. 그런데 스카이의 몸속에 뮤직 박스가 박혀 있습니다. 뮤직 박스가 돌아가는 것에 맞춰 스카이의 얼굴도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어쩌다가 뮤직 박스가 몸속에 박히게 된 것일까요? 아니면 원래 몸속에 들어있던 뮤직 박스가 몸이 부패하면서 드러나게 된 것일까요? 그의 몸에 있는 뮤직 박스는 단순한 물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의 소리인 동시에 특별한 멜로디인 것이죠. 음악 유형은 뮤직 박스.
Retake Final 모드의 스카이입니다. 스카이와 테드입니다. 스카이가 테드를 너무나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안아준다고 하네요. 생각만 해도 너무 귀여운데요.
Let's be friends.
스카이와 핑키입니다. 스카이의 누나가 핑키라고 하네요. 평소에 아주 잘 챙겨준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둘이 좀 닮은 것 같지 않나요? 스카이와 클로커입니다. 스카이는 항상 궁금한 점이 생기면 클로커에게 묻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클로커는 인터넷을 찾아 대답해준다고 하네요. Retake Final 호러 모드의 스카이입니다. 스카이와 키티입니다. 스카이가 롤리팝을 매우 좋아한다고 합니다. 훈훈한 이야기인데요. 이 사실을 안 키티가 막대에 박힌 스카이를 불쌍히 여겨 자신의 사탕을 양보했다고 하네요. 피라믹스 모드의 스카이입니다. 스카이는 스프렁키 마을에서 가장 어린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을 어린애 취급하는 것을 가장 싫어한다고 하네요. 시험 점수는 95점입니다. Swap 모드 스카이입니다. 스카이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스카이가 너무나 슬픈 표정으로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호러 버전의 레디처럼 얼굴 반쪽은 해골의 모습이고 몸이 잘린 채 밧줄에 매달려 있네요. Swap된 스카이는 14살이고 남성입니다. 아직 어린 나이인데 블랙에 의해 매달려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블랙은 스카이를 왜 괴롭힌 걸까요? 꿀잠 모드의 스카이입니다. 스카이가 곰돌이 인형을 단 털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목도리도 하고 있는 걸 보니 따뜻한 걸 좋아하는 스카이네요. 불면증 모드의 스카이입니다. 스카이의 몸을 찌르고 있는 막대기들이 빛나고 있습니다. 빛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반짝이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스카이가 고통스러워 보이네요. 그럼 이제 스프렁키들이 왜 잠을 이루지 못하는지 스프렁키들의 사연을 알아보겠습니다. 스카이의 몸에 형광등이 꽂혔다고 합니다. 잠이 들만 하면 켜져서 눈도 번쩍 뜨인다고 하네요. 안 그래도 힘든 스카이가 푹 잘 수 있게 더 이상 불이 들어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CToons에서 직업 모드로 명명했던 리조이드의 스카이입니다. 스카이의 의상이 너무 귀엽고 멋진데요. 그는 장난감 공장에 다니고 있습니다. 스카이의 귀를 한번 보세요. 종이 달려있습니다. 종에서 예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요. 스카이가 산타 공장에서 장난감을 만드는 일을 하는 게 아닐까요? 귀여운 스카이와 산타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직업 호러 모드의 스카이입니다. 스카이는 어떤 모습으로 변했을지 한번 볼까요? 이런, 스카이가 너무 불쌍해요. 스카이가 울고 있습니다. 무슨 사연인 걸까요? 일을 하다가 너무 집중한 나머지 장난감 공장 컨테이너 벨트에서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막대기가 얼굴에 박혔다고 하네요. 케찹과 머스타드 모드의 스카이입니다. 오, 귀염둥이 스카이입니다. 빨간 스카이는 눈동자가 없이 까맣고 한쪽 눈에 다양한 그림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세모 안에 느낌표, 눈동자, 기타, 음표가 반복되는 것 같은데요. 기타 연주가 너무 듣기 좋아요. 머스타드 모드 스카이도 볼까요? 와우, 대박인데요? 눈에 별 모양 같은 안경을 쓰고 있고 비트박스를 하고 있습니다. 몸에도 귀여운 무늬가 그려져 있어요. 엄청 특이한데요? 비주얼도 음악도 너무 대박이네요. 머스타드 인간 모드의 스카이입니다. 스카이는 어떨까요? 스카이의 모습이 정말 귀여운데요. 별 모양 안경이 정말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몸이 회오리처럼 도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디제잉하는 모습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음악 유형은 DJ, 아이스 모드의 호러 스카이입니다. 귀염둥이 스카이는 멜로디가 스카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뭔가 따뜻하면서도 겨울과 어울리고 듣기 좋네요. 미스터펀 컴퓨터 모드 스카이입니다. 스카이를 한번 볼까요? 역시 사랑스러워요. 모니터에 Love, Fun Time이 반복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미스터펀 컴퓨터 모드의 가장 큰 특징은 모니터를 통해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스카이도 모니터를 잘 활용하고 있는 것 같죠? 미스터펀 컴퓨터 호러 모드 스카이입니다. 세상에나 스카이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스카이의 화면이 녹아 반 이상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정말 끔찍한 모습인데요. 자세히 보니 화면에 글씨가 써져 있습니다. 우리에게 무언가 말하고 싶은 걸까요? 내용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불안에 대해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 같네요. 스카이는 여전히 희망을 버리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런데 지금까지 본 스프렁키 중 스카이가 가장 훼손이 심한 것 같습니다. 너무 불쌍하네요. 스프렁키들에게 도움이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누군가 스카이의 외침을 듣고 바이러스를 치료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크리스마스 모드의 스카이입니다. 이번엔 귀염둥이 스카이. 아우, 크리스마스 트리를 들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저 크게 웃는 입도 완전 대박인데요. 스카이랑 다 잘 어울려요. 지금까지 모드 중 가장 마음에 드는 스카이는 어떤 모드의 스카이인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서 잠깐! CToon 매니아에 많이 가입해주셔서 이제 스카이 캐릭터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입해주신 멤버분들이 많아질수록 더 많은 이모티콘을 이용하실 수 있으니 CToon 멤버십에 함께해주세요. 댓글창에 스프렁키 캐릭터들이 나오는 걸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CToon 매니아에 가입하시면 스프렁키 캐릭터들이 들어간 댓글들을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단 CToon 채널에서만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콜론과 콜론 사이에 스프렁키 캐릭터명을 넣으면 된답니다. 짜잔! 이모티콘 얼굴을 클릭하셔도 선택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한 달에 990원에 이용 가능하니 CToon 매니아에 가입하시고 사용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